아멘. 신명기 이십칠 장 말씀입니다. 이제 신명기 이십칠 장부터 모세의 세 번째 설교가 시작이 됩니다. 삼십 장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음, 그 주제는 뚜렷합니다. 순종과 불순종. 순종하면 축복, 불순종하면 저주. 이제 그 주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상징적으로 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이 세대들에게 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할 일을 이제 알려주는데, 그 할 일이라는 게 이제 그 여리고를 정복하고 아이를 정복하고 그 다음에 세겜 쪽으로 가는데, 그 세겜 쪽으로 가다 보면 세겜 골짜기를 중심으로 남쪽과 북쪽에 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쪽에는 그리심산, 북쪽에는 에발산이 이렇게 서 있는데, 열두 지파가 여섯 지파씩 나눠서 남쪽 그리심산에 서 있는 사람들은 축복을, 또 북쪽 에발산에 서 있는 사람들은 저주를 이렇게 선포하는 이제 그런 의식을 거행하라, 이제 이런 명령을 주는 그 말씀이 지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대로 이제 여호수아서에 보면, 여호수아 팔 장에 보면 이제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이 그 세겜산 그쪽에서 그대로 행하죠. 그렇게 이제 기록, 어떤 의식을 거행하는 그 이유는 자자손손 그것을 기억해서, 아, 하나님 앞에 축복할 때, 아, 저, 순종할 때 축복을 받고 또 불순종할 때 저주를 받는구나, 항상 순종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이제 늘 마음에 새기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이죠. 여기에 에, 그런 말씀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에, 특별히 이제 에, 결국 순종이 가장 핵심적인 단어인데, 그것에 추가해서 두 가지를 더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에, 그것은 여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는 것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에, 지금 들어가자마자 그 먼저 에발산에다가 돌부터 세웁니다. 돌. 그래서 돌을 세우고 그 다음에 이어서 제사를 지내는데, 지, 제, 드릴 제사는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그 제사 내용이 나오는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예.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번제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번제는 태우는 것입니다. 태운다는 것은 헌신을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순종이 중심인데 거기에 또 중요한 것은 번제를 통한 이 헌신을 다짐하라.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고 하는 이런 헌신.
자신을 어, 섬기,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자신을 드리는 시간과 물질과 또 그런 열정 또 재능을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는 거, 이거 굉장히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신 예배도 드리지 않습니까? 헌신이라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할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헌신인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화목제. 이것은 하나님과 항상 화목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불화한다는 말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우리가 거룩하지 못하고 범죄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범죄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죄를 회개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다시 하나님과의 그 화목함을 유지를 해야 되는 것이죠. 이 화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화목은 하나님과의 화목 플러스 사람들끼리도 화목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도 같이 우리가 또 염두에 둬야 할 것이죠. 그와 같이 하나님과의 화목, 또 이웃들과의 화목함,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다. 세 가지를 지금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무조건 순종하는 자세, 그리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이러한 것, 그리고 하나님과 이렇게 화목하고 또 사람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이 세 가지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 크리스찬들이 가져야 될 귀한 신앙의 자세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좀 특이한 이야기는 돌단을 에발산에 쌓, 쌓을 때 중요한 주의점이 그 돌, 거기 정을 쓰지 말라는 것이죠. 쇠를 가지고 돌을 막 쪼은다든지 막 다듬는다든지 이런 걸 하지 말라. 그냥 있는 그대로 세워라. 왜 돌, 돌을 정을, 정을 쓰지 않도록 그렇게 제한을 하셨을까? 쇠연장을 대지 말라 오 절에 나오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쇠연장이 결국은 사람을 죽이는 살상 무기도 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사를 지내고 이런 하는 과정은 죽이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생명을 얻는 그런 길이기 때문에 그런 살상 무기 같은 그런 것들을 쓰지 말고 아예 쓰지 마라. 그래서 정으로 쫓 이렇게 돌을 그렇게 하지 말고 거기에 그냥 석회를 발라서 글을 쓰라는 것이죠. 율법을 쭉 기록하는데 그냥 발라 이렇게 쓰고 석회 바르고 해서 거기에 글을 적는 것이지 돌로 글을 새기지 말라. 이제 이렇게 또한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그런 말씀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여섯 지파씩 나눠서 하는 이제, 근데 여기에는 저주의 내용만 쭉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팔 장에 가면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 계속 축복 반, 저주 반 이십팔 장에는 이어지고 있는데, 내일 말씀에는. 근데 여기는 어, 그 저주, 에발산에서의 그 저주의 내용 열두 개가 쭉 기록되어 있죠. 그 내용은 결국 십계명을 근간으로 한 것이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하면 저주받는다 하고 백성은 아멘, 예, 그렇게 하도록 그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내용을 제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 저주를 주시려고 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축복을 주시려고 하는데 축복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을 해야 한다 하는 것이고, 또한 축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순종을 해야 된다는 의미도 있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게 부모님께 잘해서 이 땅에서 장수하고 형통하리라 해서 한다기보다는 부모님이니까 우리가 순종하지 않습니까? 부모님이 날 낳아주시고 날 길러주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감사해서 나는 부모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마땅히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세, 이게 사실 더 중요한 자세죠. 그냥 뭐 복 받으려고 한다는 것은 좀 기복적이라고도 느껴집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이 신명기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 너희들은 내 백성이니까 나한테 당연히 순종하는 거야 부터 사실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그것이 들어있습니다. 구 절 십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그렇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순종하고 헌신하고 이런 모든 신앙의 활동들을 뭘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동기보다는 내가 마땅히 하나님이 나를 자녀 삼아 주셔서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천국을 주셨으니 나 마땅히 하나님 앞에 헌신해야지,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는 것이 더 중요한 신앙의 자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단어를 항상 좋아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사슬이 되어 또 주의 사랑에 매여, 사랑에 매여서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은혜가 나를 묶는 것이 사슬로 묶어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는 게 더 중요하죠. 그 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이 길을 걸어가는 것이죠. 힘들어도 은혜를 생각하고 오늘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더욱 하나님께 헌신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그러면 하나님은 또 거기에 더하여 우리에게 더 놀라운 축복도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